부처님 오신 날 봉축위원회와 연등회 보전위원회는 5월 15일 오후 6시 서울 조계사 일대에서 불기 2565년 연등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 천태종 총무원장 운덕스님 등 각 종단 대표 스님과 최소 인원만 동참한 가운데 진행되었으며, 진각종을 비롯한 60여 연등회 참여 종단 및 단체들은 화상회의 플랫폼 줌을 통해 동참했습니다. 또한 행사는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되었습니다. 연등 법회에 이어서는 지난해 12월 연등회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등재를 축하하는 기념식과 연등회의 하이라이트인 제등행렬이 진행됐습니다. 제등행렬은 조계사 일주문을 출발해 안국사거리와 공평사거리를 순회하는 형식으로 각 종단 대표 스님들과 불자들은 손에 연꽃 모양의 행렬 등을 들고 행진에 동참했습니다.